아니, 동영, 동영상이 그런 거요.
어, 자, 자, 응.
자, 쭈꾸미, 오늘 쭈꾸미,
거먹이 풀리면서 오늘 사봤어요.
예, 쭈꾸미 보십시오, 쭈꾸미. 자, 그 다음에 새조개, 새조개, 이게 새조개라는 겁니다, 이게. 자, 잘 보이시죠? 그 다음에 피조개를 한번, 한번, 이게 조그만 건데, 아, 이 정도 사이즈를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주먹을 쳐야지.
음. 주먹. 자, 우리 누님이 주먹을 치랍니다. 주먹하고 주먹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 커, 더 커.
음. 자, 소라. 우리 누님이 주신 건데, 소라. 아유, 두 개 올리면 뭐, 뭐, 그냥 뭐, 아예 그냥 뭐. 자, 조그만 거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요렇게. 요, 요렇게 비교.
그것도 작은 거는 아닌데.
예, 작은 것도 아닌데, 요렇게 비교를 하면 요렇습니다. 음, 보셨죠?
자, 이거는 뭐, 골뱅이.
그 다음에,
<laughs> 골뱅이, 참.
아, 여기 새조개 또 있네.
골뱅이 너무 많다.
예. 이제 골뱅이,
골뱅이는 안 주선다고 한 건데.
얘는 안에 뭐 없니? 골뱅이는 오늘 안 주실라 그랬는데, 나오다 보니까 하도 보여가지고 그냥 조금, 예, 접성전 하려고 <laughs> 오늘 이렇게 좀 찍었습니다. 예, 골뱅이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요 정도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닌데, 이, 이, 얘하고 비교를 하면 요렇습니다.
골뱅이는 너무 많아서 뭐.
예, 예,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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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크네. 얘도 보면 요렇습니다. 이렇게. 음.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니요. 자, 꽃게는 보글보글 벌써 끓고 있어요.
아, 꽃게가 또 있군요.
꽃게는 <laughs> 큰 냄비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음.
탄피는 범.
아, 그렇지.
아, 참피는 몇 개나 했는데.
아, 이 탄피가 너무 많았는데, 이거, 예, 이거,
오늘 이상하게 많더라고, 참피가.
음, 탄피가 오늘 뭐, 아침에 막 전투기가 날아다니면서 빠바바바바방 헤드만 이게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됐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